맛있게 드세요.
아, 귀여워. 뜯어본다.
어.
너 먼저 봐.
아, 당연하지.
어떡해.
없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 그 밑에 있어? 대박.
어떡해.
어? 봤어? 봤어?
야, 기한 또 나왔다.
어, 아, 지금 나왔었어?
예전에.
어, 중고.
좋아.
중고.
괜찮아. 아니, 언제 나와, 형원이는?
그니까. 아직 두 개 남은 건가?
자, 다시 넣어볼게. 뭐 사지? 어? 그러게. 야, 뭐 하지?
아, 근데 한 6개밖에 없다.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딩동댕동댕. 척척 박사님 말아 맞춰보세요. 딩동댕동. 커피잔. 커피잔 안 해? 안 해?
냄새나네.
야, 어이없다. 얘로 사볼게.
이게 뭐야?
야, 커피잔이.
아, 미라클. 근데 미라클 그게 없어요. 산리오 아니었죠.
얘로 사야겠어, 나는. 14,000원. 와우. <laughs> 응, 캐로피. 근데 아니어도 상관없어.
왜 싫어?
야, 아니, 그 무슨, 라라?
아, 쌍둥이가 보다. 저 무덤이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내가 먼저 봐? 아니?
우와. 와, 어떻게 이래? 어떻게 이럴 수가. 이게 뭐야.
나, 어머, 어머, 어려버렸어. 아, 온다.
난 얘를 원하는데.
랜덤 최악.
하나 더 사? 아, 또 나오면 어떡해.
그러니까 또 얘 나오면 어떡해. 그래도 신기하다, 뭐 어떻게 안
뭐 어떻게 여는 거야?
나도 개빡치지.
아니? 왜 안 열리?
아, 우와, 난 뭐가 들어있는 건 줄 알았어, 이거. 안 보여.
이게 무슨 일이야? 어떻게 얘가 나올 수가 있지?
야, 그래도 귀여운데?
아니야, 캐로피 내놔. <laughs> 왜 이렇게 안 들어와, 그래?
이게 뭔데?
이건 뭐야? 얘는? 이거 먹는 것처럼.
아, 그냥 휙 넣는 건가?
별.
아니, 생각 귀여운데?
아우!
아니, 거기 뚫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찢어져 있어.
아, 찢어져 있었어?
응. 아, 찢어진 건가?
친구 아니야? 귀여워. 귀여운데, 그래도?
하나 더, 하나 더. 모을 것 같아? 너 그거 살 거야? 아, 뭐.
아니, 그냥 똑같은 거 사면 채채채 취소.
그니까. 나는 이거.
진짜로?
왜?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또 똑같은 거 나오면 어떡해?
무서워. 미친 다행이야. 지금 캐릭터 아니지만 그래도.
따라라라따.
완전 귀여운데?
따라라라라라.
다행이다. 똑같은 거.
근데 하나밖에 없어? 얘는 두 개인데?
쟤 그거라 그런 거 아니야? 지금 원래 둘 다 쌍 아니야?
맞아. 아이씨.
그래도 귀엽다.
아, 나 캐로피가, 야, 나 또 사고 싶어. <laughs> 아, 이거였네.
아.
어머.
그러게. 이거 안에도 예쁘다.
귀여워.
아, 뜯는 데가 있어?
벌써 없는데?
여기로 있나, 그러면? 아, 나 칼 있다, 나 칼 있다. 아니야, 나 칼 있어.
짜라라라, thank you. 어우, 잘 드네.
잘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잘 드는 거야.
아닌가?
응? 아, 스캐럽 안 나와?
그럼 빵꾸 안 내고 어떻게 그렇게 잘 뛰어? 빵꾸 돼 있는 거네?
응. 아, 재밌나? 아, 또 사고 싶네.
귀여워. 야, 이렇게 진짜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 노래 알지?
베이비야, 당연하지. 그럼
멋있어, 멋있어.
맛있어, 맛있어.
멋있어 아니야? 남자한테. <laughs> 남자 맛있어. <laughs> 더러워.
최악, 최악.
러브킬러 키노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와.
자, 이번에는 이렇게 나와있고.
이거 뭐야지? 거의 양이 이거 아니야? 야, 내가 그랬지, 그치?
아,
어떡해. 내가 언제
당연하지.
헐, 엠판데? 중복이야, 그쵸?
어머! 두 번째.
아니, 왜 앨범 있다고 그러냐? 중복 제일 싫어.
그럴 수 있지. 어떡해.
아니, 중복 에반데? 이 정도면 잘랐는데요, 그치?
자, 다음 거.
아니, 왜 이렇게 중복이면 어떡해?
아찔한 거지, 아찔.
응, 완전 양아치구나. 내 머리가 그렇게 생겼어?
자, 두 번째, 아니 세 번째다.
어, 세 번째야.
세 번째.
아, 어머, 어머. 내 키는 언제 씨.
어떻게 또 중복이냐?
그러니까. 아, 중복 제일 싫어. 어, 잠깐만. 중복은 아니다. 근데 너가 나왔던 사람인지 모르겠어.
<laughs> 아니, 한 번도 안 나왔어.
이거 나왔어? 다행이다.
오. 아니, 형원아.
그때 한 번 나오고 안 나오는구만.
또 왜 집 나갔어? <laughs> 집 돌아와.
아, 옷이라고요.
춥잖아. 요즘 비 와. 집 돌아와.
여섯 개 중복이야.
아, 오늘의 언박싱 결과를 그럼.
아,
응. 아니, 어떻게 이러지? 한 번도 제대로 찾아온 적이 없어.
아니 진짜 키우면 나왔을 때 집에 놔야 돼, 꼭 가고.
너 하나 가질래? <laughs> 어, 진짜? 어.
고마워. 진짜로? 정말 비싸지 않대.
어. 러브킬라 많이 들어주고.
홍보 장려금.
오늘의 결과물. 나 뭐하지? 코카콜라 마셨어. 맛있으면 또 먹어. 척척 박사님 알아 마셔보세요. 둥둥둥둥둥. 커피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샀어요. 캐로피. 지금 3개째. 오늘 너무 과소비했어.
왜? 뭔데? 이렇게 안 나왔네?
괜찮아. 턱시도샘 귀엽지? 저거 6개 다 사면 다 다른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어, 그럴걸? 그래서 저 한 박스로 사는 사람들이 있어.
결국에 3개 더 샀습니다. 캐로피가 안 나와서
아니, 나오지, 이제.
왜 안 나온 거니? 형원아, 너 괴롭히잖아. 날 이렇게 괴롭힐 거야? <laughs> 드디어 캐로피가 나왔습니다.
어, 그래?
아, 드디어. 요놈 말썽쟁이.
야, 너 봉투 않고?
캐로피. 얘는 또 어디 갔지?
왜 초점이 안 잡히냐?
진짜? 그러니까 나도 팍팍해서 언니.
너가 안 나와서 결국 다 샀어. <laughs> 괜찮아, 귀여운 애들이니까.
아, 스크린 달라 했다 그랬나?
야, 점심 뭐 먹, 아, 저녁 뭐 먹.
그러니까 우리 완전 거의 9시야. 8시 40분.
너 여기 있어. 다음에 누가 나올까? 아, 시나모롤.
아니 근데 걔 안 나온 세 개 다 같이 샀던 거잖아.
응. 아니, 아까 몇 번이야? 1, 2, 3번만 나오고 4, 5, 6 이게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냥 한 박스를 다 사버렸습니다. 이제 쫄쫄 굶어야겠다.
그렇지.
저기요. <laughs> 괜찮습니다. 아, 말썽이야. 짜라라라짜. 아, 짜자자자.
아, 그렇게 빼야 돼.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 무서워.
그러니까 그림자도 더 무서워. 야, 갑자기 자리 많아졌어. 장난해?
아까 거의 어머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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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마지막은 마이 멜로디예요. 분명해.
한 박스를 다 샀으니까.
봐봐 봐봐. 어? 응? 딸기? 딸기.
봐봐. 귀여워.
귀엽다.
아니 이것도 귀여워 이거.
아, 정신없어. 보이시나요? 딸기. 야, 이 모양 뻑큐 같지 않아?
그러게? 엿이나 먹으러 와야 되나?
뻑큐 아닙니다.
시노션! 이러면서.
진우샤?
시노션 가수지 않아?
맞아.
그치? 약간 우리 옛날 가수인가?
어?
귀여워.
귀여워.
아씨, 마늘 제일 귀엽네.
아깐 별로라는데.
그러게, 실제로, 아니 여기 너무 빨개 보였어. 무슨 피도 아니고. 귀여운데? 실제로 그렇게 안 빨개.
와, 오늘 과소비 했다. 이제 집 밖으로 안 나와야지.
야, 다음 달에 용돈 받게 용돈.
자, 오늘의 결과? 캐로피, 마이멜로디, 시나모롤 이제 나와.
아, 전체?
응.
와.
얘 이름이 리틀 트윈스타.
판매하는 사람 같다, 이제.
얘는 턱시도샘. 어허.
얘 밑에 고정하는 게 없었나?
응, 이 자식.
그래서 잘 빠졌나봐.
귀여우니까 봐주자. 턱시도, 얘, 나도.
나 너무
리틀, 트윈 스타. 턱시도샘. 마지막. 헬로키티. 이거 한 번에 어떻게 나오지? 1번, 2번, 3번이었고요. 와, 뭐가 4번이야? 얘가 4번, 5번, 6번. 다 한 번 보여주고 싶은데? 안 되면 만들면 되죠.
뭐야, 말도 공대생 같아.
아, <laughs> 더러워.
오해, 둘 다 공대생이에요. <laughs> 오해 없음.
공대 좋죠. 다 보이시나요?
공대생 트레이드마크 보이십니까? <laughs> 집 가서 또 책상에 올려놓고 푸듯할 거야.
응, 귀엽다.
다 해줬어. 꽃소리.
끝.